물론 그런 단점이 있죠. 저스티스하고 아세러스 못하지만 그 좋은 장점이 또 있잖아요.
Round 1.
돈 안 나가잖아요. 거기서 뭐 한 달에 게임비 뭐 50만 원인데. 보통 그런가 하면 이제 거의 뭐 게임 공짜로 시켜주고 홍보되니까 나는 그런 것도 없었지.
KO.
핫 핫.
Round 2. Fight.
촤! 3단 길이 3단 길이 헛 헛.
KO. Round 3. Fight.
비비바비바비바비. 나루렌스님 안녕하세요. 어이 뭐야 이거.
Get ready to take this!
Fly Your Phoenix.
You're finished!
KO.
핫.
Oh, I can't believe I won.
You win.
<laughs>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이용빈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 오늘 에보가 새벽 4시에 하려나? 그나마 데빌진이 제일 편안하지 않을까요? 풍신류 할 거면.
Round 1.
딤채님도 안녕하세요.
Fight.
KO. Round 2.
토끼 구단님 저 조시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저는 뭐 어차피 아침 11시에 자니까 저는 뭐 다 볼 거예요. 아하. 예, 결국엔 승당 못했어요, 어제.
KO. Round 3.
아, 이게 다 우리 토끼 구단님이 응원해준 덕분이죠. 그리고 솔직히 딴 캐릭터, 딴 미션 받은 거에 비해서 제가 또 노력을 많이 했고, 유튜브도 많이 보고. 아, 죄송합니다. 아, 저걸 안 틀었네.
I can't believe I won. <laughs>
이제 유튜브 채팅 올라갈 거예요. 그렇죠. 이제 뭐 코인값, 서레나 방송할 때는 게임비 50만원 들지, 차비, 매일 완복, 매일 방송하니까 매일 완복해야 되잖아요. 그것만 해도 거의 막 좀 대충 10만원. 거기에 밥값, 밥 두 번은 먹어야 되지. 쉽지 않았죠. 그냥 거진 뭐 100만원 아낀다 보면 되지. 100만원. 많은 도움이 되죠. 뭉전치님 안녕하세요. 덜렁덜렁 덜렁덜렁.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오, 승단. 조시 일러스트 귀엽지 않습니까? 딱 안아주고 싶은 그런 일러스트네.
I gotta Focus.
Round 1.
또 노루다.
Fight.
가슴 보고 아빠 미소. <laughs> 모르지. 조시를 만나면 내가 아빠가 될지 늑대가 될지. <laughs> 이리 들어오도록 해. 아,
Round 2. Fight.
야,
Get ready to take this!
플라이.
You're finished!
KO.
하.
Round 3. Fight. Perfect.
조시 장난이 아니군.
Round
출렁임이 장난이 아닌데.
Fight.
아이, 또 맞았다. 야, 이걸 맞아. 끝났네. 아씨. 파워플라. 파워플라.
Vamos acabar com isso agora.
KO. Final round. Fight.
야, 이게 저 13위가 발동이. 와, 미쳤네, 에디. 아, 개망. 아, 이거 콤보만 잘 썼어도, 씨. 아, 콤보만 잘 썼어도.
Get ready for the
콤보만 잘 썼어도. 윤비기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컴온 플러스.
Oh gosh.
Round 1. Fight.
스미쪼님 저도 사랑해요.
KO.
요잉.
Round 2. Fight.
야, 이거 3단 길이. 아이고, 아 바보.
Ready to fly!
어이, 뭐야 이거.
Round 3. Fight.
예, 저 넥타이, 저거 넥타이가 아니고 그려진 거예요, 원래. 원래 그려진 겁니다. 판테라가 와야 바꾸지. 이것이 MBC의 벽 돌리기. 아, 개망. 서버플라. 구자 파타파타 구두.
KO.
무형주님 안녕하세요.
Round 4. Fight.
어허. 이야, 이걸 맞다니.
Great.
아씨, 애리 어렵네.
저요, MDF요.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아, 오늘 알람이 안 왔습니까? 그래도 들어오는 속도로 보면 알람이 좀 갔을 것 같은데. 알람이 가는 사람도 있고 안 가는 사람도 있나 봐요. 마음씨가 착한 사람은 가는가 봐.
Round 1. Fight. KO.
감사합니다, 테드 하님.
Round 2. Fight.
5장이면 거의 못 쓰지 않나요? 차분, 차분, 왕차분.
Round 3. Fight.
야, 저 뭐야? 우와,
Round 4. Fight.
아, 졸라 아파.
이야! 저리 가, 이씨.
Oh, I can't believe I won.
You win.
눈물을 닦아주고 싶어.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우리 조시. 조시도 울고, 내 조시도 울고. 조시 때문에 내 조시도 우네. 카타리나요. 나중에 시간 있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카타리나.
Round 1. Fight.
어이, 어이, 어이.
Get ready to fly!
어이요. You're finished.
KO. Round 2.
<laughs> 아, 조시 때문에 나도 조시도 울고 내 조시도 울고. 야, 야.
Great.
아, 이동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Fight.
와, 이걸 맞아. 서머스바.
Get ready to fly!
개망. 아이씨. 뭔가 뭐 나올 줄 알았는데.
KO.
김기원종님 안녕하세요. 서머스바.
Round 4. Fight.
서머스와.
Oh, I can't believe I won.
You win.
서머스와. 그래픽 설정할 필요 있습니까? 그냥 사양이 좋으면 그냥 최고 사양으로 울트라로 하셔도 되고, 뭐 자기가 뭐 컴퓨터 렉이 걸린다 그럼 낮춰서 그냥 중업으로 하셔도 되고. 렉 걸렸다는 게 뭔가 렉이 왜 걸려요? 방송 안 할 거면 렉은 안 걸리죠. 소리 듣고는 안 되는데. 레오의 66RK 1K가 소리 듣는데 조시는 소리 듣고는 아닌데. 출렁출렁. 무릎님이랑 안 하세요. 확 이러니까 욕을 먹는 거야. 무릎이 어디 있는데 미국 치면 로스안젤레스에 있는데 씨. 말이가 빵구가. 지금 LA 특파원 나와주세요 하고 뭐 연결해서 할까요? 로스안젤레스에 있는데 지금 씨. 무릎.
오늘
Get ready for the next
오늘 새벽 4시에 이제 에보 8강전 시작하죠. 콘솔로 철권하는데 스팀을 초보자는 솔직히 콘솔이나 스팀이나 상관없을 것 같은데, 초보자는.
round 1.
어차피 고수 이제 빨간 단 이래 되면 한국 고수들이 다 스팀에 있어서 가야겠지만 초보자는 상관없죠. 근데 솔직히 뭐 스팀을 사는 것도 그렇게 비추는 아닙니다. 왜 스팀이 뭐 5만원이면 사니까. 두 개 다 있어도 상관없죠. 무릎과 잡다의 싸움, 히든 카드가 전띵이지. 다 된 밥에 재를 뿌릴 것인가. 무릎 입장에서는 전띵이 잡다를 이기길 바라겠죠.
Get ready to fly!
아, 김도현님 안녕하세요.
KO.
아니 뭐 물어볼 수 있지 뭐.
Round 2.
무릎하고 나하고 친하니까 뭐 물어볼 수는 있지.
Fight.
아, 안 나오나.
Ready to fly!
KO. Round 3. Fight.
근데 모르죠. 8강전이 JDCR하고 전띵하고 싸움이에요. 근데 JDCR도 잡다도 얘기했던 게 여러분 알다시피 전띵이 대회에서 졸라 무서워요. 데스는 그냥 설렁설렁 하는데 대회 전띵은 달라요 진짜. 저도 그 VS 1기 전띵한테 졌죠. 그러니까 잡다도 그랬어요. 아, 전띵이 진짜 힘들다고. 그래서 이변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냥 또 무릎의 입장에서는 잡다보다 전띵이 올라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겠죠.
KO.
네, 8월 6일 날에 이제 서울 가야죠.
Round 4. Fight.
7월 말에도 서울 가야 됩니다. 또 대회하러. 아, 이규준님 고추 떼고 와요. 결혼하려면. 나하고 결혼하려면 고추부터 떼고 와.
야, 이게 왜 나가니? 아씨, 레드를 써야 되는데.
Final round. Fight.
3단 길이. 3단 길이.
KO. You win.
I'm still ready to fight.
Ready fight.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그렇죠. 이제 조시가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무럭무럭 커야 돼요. 조시를 볼 때마다 내 조시도 무럭무럭 크고 있죠. 아니요, 뭐 오늘 아침에도 아프리카로 리니지 M 방송할 겁니다.
Round 1.
많은 시청 바랍니다. 데스 이 서버. 뭐 여기 리니지 M 하시는 분이 있을란가 모르겠지만. 나 왜요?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니, 조시 캐릭터보다 나도 조시 캐릭터 얘기한 거지. 이 사람 딴 거 생각했나? 아, 난 캐릭터 얘기했다고. 내 조시 크다고.
KO.
내 조시 개그 많이 크잖아.
Round 2. Fight.
아, 그러면 뭐, 하나다가 아이디를 뭐, 조시 말고 딴 시로 하던가. 캐릭터 이름이 조시인데. 어쩌라고 내고 발음 이런 걸. 아이, 뭡니까? 예능 철권님.
아, 밥을 했던 브라이언 코스튬이죠.
역시
네.
그렇죠.
오, 아,
완벽했습니다.
<laughs> 신이네, 저거 뭐야?
와! 화났죠. 완벽하게 브라이언으로 마무리. 어떻게 했던 밥을 했지만.
야, 뭐야, 저거.
정말 다행인 거는 카메라에 던지지 않았어요.
아, 예, 다행이네요.
그죠?
<laughs> 자, 아, 저것도 어디, 존나 웃기네. 이번 해본가? 야, 브라이어 형님, 그랬네. 아, 예능 철권님 드디어 이제 영상 돈에 빠졌습니까? 감사합니다. 3만원 후원. 아, 우리 예능 철권님. 우리 부회장님. 아, 지고 저랬다고. <laughs> 어이, 커키. 근데 싱크로율 멋진데.
KO.
예, 이제 에보 오늘 이제 한 3시간 후에 자, 에보 결승 그 하죠. 트위치에서 하죠. 왜 나도 핑크 입어야 되나?
KO. Final round. Fight.
아유, 예능 철권님도 드디어 이제 영상 돈에 아나 속상하네님하고 영상 돈에 빠지시겠네. 아, 왜 안 나가냐? 아, 개망.
You lose.
조시가 지금 땀을 많이 흘리고 있어요. 땀에 젖은 조시.